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덕분스쿨에서는 제5차 미소 묵언 100일 정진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이 6일째입니다. 오늘 스승님을 모시고 어제 배운 자기를 아시나요? 이 노래에 대해서 보충 질문을 드리는 날입니다. 스승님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은 보충 질문 날이니까 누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어제 그 자기를 아시나요에서 스승님께 좋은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가 전체 하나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 말씀이 이 세상에 빨리 전해져서 단박에 진짜 내가 누군지 이거를 알 수 있도록 오늘 스승님의 그 좋은 가르침이 세상에 전달되도록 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주세요. 오늘 질문은 이 가르침이 세상 사람들한테도 하루빨리 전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한 말씀 해달라 하는데, 사실은 여러분 광고라고 요즘은 이름을 붙일 수 있죠. 많이 전달해야 되니까 여러분 요즘은 SNS 기능이 많으니까 그런 쪽으로 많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밴드나 혹은 카카오 스토리 혹은 지금 보낼 수 있는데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그런 SNS 상에서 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에다가 많이 이렇게 홍보도 하고 안내도 하고, 특히 이제 오시는 분들이 먼저 잘 전달할 수 있는 표현력을 좀 배워야 되겠죠. 그래야지 자기 가까운 가족부터 주위의 친지들이나 친척 혹은 친구들한테도 바르게 전달할 수. 그래서 덕분 철학을 안내하려면 하는 곡을 가지고 많이 연습해서 표현해주면 대단히 좋겠고, 또 자기를 아시나요 했는데 자기를 진짜 알면 어떤 이익이 있는가 이런 이야기도 여러분이 들려주면 좋겠어요. 자, 지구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크게 세 가지 이익이 있어야 된다. 첫째는 몸을 갖고 있으니까 건강이라는 이익이 자기한테 돌아오도록 안내가 돼요. 두 번째, 마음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이라 이렇게 그때는 행복이 항상 함께 해줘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풍요를 누려야 된다. 예.
그렇게 건강, 행복, 풍요가 자기를 알게 되면 이 세 가지를 다 손아귀에 쥐고 누리고 나눌 수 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풍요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기를 알면 여기에 영, 혼, 육, 삼중구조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영은 전체가 하나인 상태에서 역할을 하는 거라서 영이 자기 자신인 줄 알게 되면 영은 전지전능할 뿐 아니라 전체가 자기니까 거기에는 없는 것이 없이 이미 갖춰져 있죠. 그럼 이걸 어떻게 내가 사용하는 법만 배우면 되니까. 이 사용하는 법은 여러분 덕분스쿨 와서 수련받고 자기 거 만드는 체화하는 시간을 좀 가지면 얼마 안 돼서 이걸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풍요복음 1장, 2장, 3장 이렇게 있거든요. 이런 거 딱 배워서 실제로 자기가 연습하면 풍요를 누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행복은 내 안에 있으므로 자기 마음을 언제나 행복한 상태에 둘 수 있는 것은 덕분스쿨에 입학해서 공부하면 무심 공부를 하는데, 무심 공부를 하면 자기 존재를 느끼게 되고 그 존재가 감싸주는 듯한 느낌에서 충족감, 충만감, 행복감을 자기가 체험하게 되죠. 그럼 행복이 내 속에 이미 있다는 걸 확인하게 되고, 건강은 덕분스쿨에서는 힐링센터 우리 여부름 원장님께서 직접 30년 경험으로 그 다음에 마음 공부를 또 접목하신 분이라 아주 자세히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잘 안내해요. 그게 힐링 아카데미라는 통해서 지금 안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시면 건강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건강이 나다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건강할 수밖에 없구나 하는 깨달음부터 출발해서 이 몸을 어떻게 하면 된다까지 몸에 대한 것이라든지 마음에 대한 것이 하나하나 낱낱이 잘 이끌어주고 있는 덕분스쿨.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필요한 건강, 행복, 풍요는 덕분스쿨 입학해서 공부하면 저절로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입학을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아유, 041-753-7269로 문의하셔도 되고, 요즘 직접 이렇게 방문도 한번 하셔서 이렇게 어떤 곳인지 확인도 하고 입학해도 됩니다. 그리고 자기를 알았으면 전체가 나구나 해서 직접 지금 스쿨에 오지 않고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전체가 나구나 하면 전체를 내가 사랑해야 되겠네 하고, 무엇을 하든 간에 밥을 먹어도 전체를 위해서 밥을 먹어야 된다. 옷을 입어도 전체를 위해서 옷을 입어야 된다. 일거수 일투족 모두를 전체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신기한 일이 발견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구는 인과로 돼 있으니까 내가 전체를 향해서 에너지를 쏟고 마음을 쏟고 모든 것을 하게 되면 신기하게 전체가 내 쪽으로 이렇게 돌려보내줘요.
내 혼자서 이렇게 의식주 해결하려 할 때 되게 힘들었는데 전체에게 내가 나눔을 하고 삶을 살다 보니 하니까 막 있어도 전체가 도와주니까 하늘도 덮죠, 땅도 덮죠, 생명체들이 막 다 도와주니까 자연스럽게 해결해야 될 게 해결해 저 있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요게 지구가 살기가 좋은 동네라는 것이 증거예요. 자기를 알고 나면 이렇게 살기가 쉽고 편하면서도 누릴 걸 누릴 수 있다. 전체를 향했더만 전체가 나를 돕구나. 그러니까 요거 하나. 두 번째는 지금까지도 도와준 덕분에 살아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앞으로도 도와준 덕분에 잘 될 수밖에 없다는 딱 믿음이 딱 서게 돼요. 그럼 이 믿음으로 살아가면 믿는 만큼 이루어지는 데가 또 이 동네예요. 신기하게도 여러분 삶이 걱정 없는 삶으로 확 바뀌어요. 그리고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을 때는 끝나버린 거예요. 지금 살고 있는 환경이 하나도 안 바뀐데도 와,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구나, 이게 지상극락이구나, 천국이구나, 이런 소리가 입에서 줄줄 나오고 입꼬리는 저절로 올라가고 보는 사람마다 야, 요즘 어떻게 그렇게 얼굴이 그렇게 좋냐, 그럼 늘 행복감을 상대방이 확인할 수 있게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함께 공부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laughs> 됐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네. 전체가 나인 줄 모르는 분은 어떻게 안내를 하면 될까요? 첫 번째는 내가 먼저 원을 세우세요. 예, 내가 언제까지는 이 전체가 다 알 수 있게 해야지 하고 분명한 목표를 정하세요. 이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그렇게 출발하시고 그 다음에 계속 매일 기도하고 축원해서 일단은 마음을 계속 보내줘야 돼요. 무심해서 한 생각을. 그러면 실제로 전달이 돼요. 왜 전달이 될까요? 전체가 하나이고 한 몸이니까.
전체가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가 하나이고 한 몸인 줄 알게 되면 이렇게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전체를 향해서 전체가 밝아지는 스위치를 올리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은 조금 걸릴지 모르지만 확실하게 언제까지 하겠다고 이렇게 딱 선을 그어놓고 해보시면 신기하게 거기서 해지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시간적으로 조금 이렇게 차이가 약간 날 수는 있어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무심은 옥토라서 옥토에다 한 생각을 낸 거는 씨앗이라. 옥토에 씨를 뿌렸으니 뭐 싹나서 열매 맺어 수확하는 건 시간 문제죠. 그래서 항상 우리 주위에 여러분 눈에 보이는 분이 이걸 모른다고 출발하지 말고 모른다고 여러분이 먼저 씨를 뿌려가지고 도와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모르는 게 아니라 깜빡 기억이 안 났구나 하고 기억을 불러줘야 되겠다. 기억을 불러 일으켜줘야겠다. 기억을 회복시켜줘야겠다. 이런 단어를 쓰시고 본래 알고 있는 것이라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기억을 살려주면 금방 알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는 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미 존재 자체로 충분하고 갖추어져 있는 분이라서 그렇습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출발해 주시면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 쉽게 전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에 전할 때 표현력이 매우 중요하니까 사실은 표현력 준비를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이제 이렇게 에너지가 전달돼서 막상 <laughs> 내 곁에 와서 도움을 받겠다 하는데 내가 이 표현을 제대로 못 해주면 그분들이 아니 좀 배우려 했더만 뭔가 그렇게 쉽고 간단하다 하더만 대답이 쉽고 간단하게 더듬거리고 있으면 예, 그렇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부터 먼저 표현력 훈련을 많이 하셔서 야, 진짜 쉽고 간단하다는 느낌이 들도록 준비해 주시는 거, 네, 전하는 것 못지않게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오늘 좋은 질문 해주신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몸을 만드는 세 가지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저는 몸을 만들 때 조건이 있다는 것은 여기 덕분스쿨가 있는 데서 처음 알았습니다. 학교에서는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수정란이 되어서 우리 몸을 만든다고 배웠는데 덕분스쿨의 스승님과 인연되어서 그 가르침 속에는 우리 몸을 만들 때 세 가지 조건을 맞추어야만이 우리 몸이 원활하게 충분하게 각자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가르침을 배웠습니다. 그럼 그 세 가지 조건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무심으로 만들어야 된다. 두 번째는 사랑으로 표현해야 된다. 세 번째는 믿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믿고 있습니까? 요즘 산부인과에 가보면 믿지 못해서 양수검사에서 기형한가 아닌가 건강한가 안한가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지 않습니까? 제가 대학 다닐 때만 하더라도 그렇지 않았는데 요즘은 가면 갈수록 믿지 못해서 하는 행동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덕분스쿨의 가르침에서 준비태교, 그 다음에 임신태교, 그 다음에 출산 후 태교까지 아주 중요한 부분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덕분 힐링 아카데미에서는 제가 그동안 30년 동안 몸 공부한 내용에 스승님께서 38년 동안 공부하신 마음 공부를 접목해서 우리 인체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그리고 자기 스스로 건강해질 수 있는 모든 내용들을 낱낱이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몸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덕분스쿨에서는 매 주말마다 수련을 열고 있습니다. 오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KTX를 타고 대전역에 오시면 대전역 동광장에서 여러분을 모십니다. 9시 반에 출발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세 번째 일요일마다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때는 서울, 부산 관광버스가 무료로 운영됩니다. 그 버스를 이용하시면 덕분스쿨 오시기가 편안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